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벌써 12월 첫째 주예요. 자, 오늘도 비가 촉촉히 내리는데요. 이럴 때는 이제 마음이 훨씬 더 심란해져요. 그죠? 지난 한 주는 잘 보냈는지, 그리고 12월 첫째 주의 운세는 어떨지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마음을 고요히 하시고 눈을 살짝 감으신 다음에 지난주도 한번 연상을 해보시고, 그 다음 나에게 다음 주는 어떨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 다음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한 장을 콕 찍어주세요. 자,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지난주의 모습을 살펴볼게요. 지난주에는요, 마음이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듯이 내 마음이 좀 요동치고, 아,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아, 선택에 어려움이 조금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럴 때는요, 자존감도 낮아져서요, 내가 과감하게 딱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내가 나를 믿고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거 선택했다가 나중에 오히려 더 감당이 안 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너무 많아서 선택을 못하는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요, 선택을 하셨다 그러면, 자, 그냥 끝까지 밀어붙이셔야 돼요. 믿으셔야 돼요. 나의 선택을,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어떠한 결과가 오든지 간에 받아들이려고 하는 그런 어떤 단단한 마음이 필요해요. 자, 요번 주에는요, 내가 선택을 해서 뭔가 아주 그냥 뜨는 해를 바라보는 모습이 있어요. 자, 지난주에 갈팡질팡해서 요번 주에 오셨다 그러면 요번 주에는요, 내가 선택을 충분히 내릴 수 있는, 그리고 뭔가 앞이 훤한 뜨는 해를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요번 주에 있어요. 그런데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계속 좋은 시기, 좋은 제안이 옴에도 불구하고, 아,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면 오히려 내가 나중에 후회할 수 있는 모습이 보이니까요. 자, 요번 주에는요, 얼른 선택을 하시고 그 선택하신 일에 대해서는 밀어붙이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런데 조언을 보니까요, 어떤 선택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조언에 너무 귀담아 들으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내가 모를 것 아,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 그래. 저 사람이 저렇게 하니까 난 따라서 해야 되겠어. 아, 누가 와서 나 자꾸만 이거 하라고 해. 그 사람 내가 믿을만 해. 그러니까 해야지. 이런 선택은 좋지 않아요.
요번 주에는요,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너무 믿었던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와서 꼬드기는 말, 이런 말들이 실속이 없대요. 포장만 그럴듯하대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그 사람의 어떤 이야기, 조언을 듣고 선택을 하게 되면 조금 나중에 당황할 수 있고 오히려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한 혼란함을 야기시킬 수 있으니까요. 요번 주에는 내 안의 소리를 더 많이 듣고 또 내 안에, 내 나와의 대화가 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나를 믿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연애나 대인관계에서의 모습을 보니까요. 아, 겉으로는 뭔가 내가 믿었던 사람이 그럴싸해 보여요. 그런데 실속이 없대요. 우리 아까 요번 주에 조언도 제가 사람 조심하라 그랬잖아요. 요번 주에도 그런 모습이에요. 자, 요번 주에는요, 나의 내면의 소리를 듣는 시간으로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시는 게 좋아요. 다른 사람 다 아주 다정다감하게 다가온 그 사람이 오히려 나에게는 그닥 도움이 안 될 수 있어요. 요번 주에 그런 모습이니까요. 요거는 조금 염두에 두시고 연애적인 부분에서도 아, 나 이 사람 믿었어. 그런데 왜 나한테 이렇게 섭섭함을 주지? 뭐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기대하는 것도 연애적인 부분에서는요. 내가 상대를 너무 기대하는 것도 상대방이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기대는 내 마음에서 아, 이 사람은 이래줬으면 좋겠어. 아, 이 사람 분명 이 정도는 해줄 거야. 뭐 이런 기대하게 되잖아요. 그게 오히려 내가 헛물 켜는 거일 수 있어요. 너무 그 사람에게 의지하지 마시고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를 그냥 받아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번 주에는 누군가와 썸을 타거나 왠지 모르게 눈빛 교환 요런 것들이 오갈 수 있는 한 주예요. 그런데 아, 내가 먼저 그 사람에게 내 마음을 보여주는 것도 좋아요. 아, 저 사람 왠지 모르게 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나한테 호감 있는 것 같은데, 그냥 혼자 이렇게 헛물 켜게 되면 나중에 실수할 수 있으니까요. 이 사람이다 싶으면 많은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 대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지난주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주에는요, 바깥에서의 활동은 그닥 왕성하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요거는 내부적으로, 그 다음에 내가 나를 살찌우는 시간, 그리고 가정에서의 아니면 실내 회사나 이런 데 실내에서의 그런 일로서는 어떤 성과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밖에서 출장 가려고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캔슬나거나 밖에서의 어떤 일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조금 활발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런 부분에서 내가 만족하고 있다 그러면 이 일은 분명히 내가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한 주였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요번 주에 보니까요. 그런데요. 요번 주에는 하는 일에서 마음이 왠지 부담스럽기도 하고, 심장이 콩닥콩닥 뛰면서 불안한 상황, 어떤 위기의 상황, 요런 게 요번 주에는 예상이 돼요. 어찌 보면 지난주에는 크게 문제되지 않게 소소하게 만족 느끼면서 한 주를 보냈다 그러면 요번 주에는요, 갑자기 안 좋은 소식, 갑자기 잘 되던 일도 어긋날 수 있다라는 어떤 이런 상황 때문에 많이 부담스럽고 힘들 수 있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런데요, 요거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무리하게 뭔가 추진하거나 내가 새롭게 뭔가 변화를 줘야 되는 거에서는 그닥 좋지 않아요. 그렇게 해야 되는 일이 있다 그러면 요거는 그냥 하던 거 계속 하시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어요. 그리고요, 이렇게 편안한 마음이 있고 이럴 때는요, 세상이 다 좋게 좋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요번 주에는 그런 어떤 좋게 생각하던 그 마음에서 내가 방심을 하게 되잖아요. 아니면 안일하게 생각을 하게 되면 그 일에서 문제가 터질 수 있는 게 요번 주 있어요. 그러니까 자, 새로운 한 주 맞이할 때 내 마음가짐은, 아, 좋은 건 좋았어. 근데 요번 주에는 좀 비장한 마음으로, 예측하지 못한 곳에서 어떤 불안한 마음, 그 불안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염두에 두시는 게 좋아요. 좀 부담스럽고요. 이거는 내가 한 번도 안 해봐서 왠지 내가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 할 때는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요럴 때는 내가 조금 많이 부담을 겪고 남들의 평가가 내가 생각보다 내가 원래의 나보다 너무 과대평가하기 때문에 내가 빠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그 상황에서 끌고 가기도 모호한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담감이 느껴지면 시도를 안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조언을 보니까요. 요번 주에는 그냥 내가 말도 좀 아껴야 돼요. 공수표 날리시면 안 돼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자 왜 희망을 주는 말, 이런 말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오히려 나를 위태롭게 하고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되고 싶어서 그냥 도움을 줬는데 이것이 생각보다 너무 큰 어떤 기대로 바뀌어버려서 내가 나중에 이거 감당하기 부담스러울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말하는 거에서도 조금 내가 잘 생각하셔서 하시는 게 좋고요. 요번 주에는 구설도 좀 예상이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조심을 하시고 내가 조금 묵언한다 생각하시면서 한 주는 내 안의 힘을 기르는 수련하는 그런 한 주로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애에서 보니까요. 연애에서 일이 자꾸만 꼬이는데요. 이게 풀려고 하면 할수록 자꾸만 더 꼬인대요. 그래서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내가 곤경에 빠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져요. 자, 요럴 때요. 내가 내 고집을 좀 부리거나 그 사람을 설득시키고 나 억울해 라고 하면서 상대에게 뭔가 더 투덜투덜하고 조금 이제 안 좋은 감정을 표출한다. 요거 좋지 않아요. 요번 주에는요, 욕심 내려놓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아우 그래, 우리 둘 사이가 좋아졌으면 좋겠어, 내가 참아볼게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보내시면서요. 그 짝꿍을 따라가는 게 좋아요. 짝꿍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그런 한 주가 되시는 게 좋아요. 아무리 봐도 내가 억울해 이런 마음 우리 올라오잖아요. 그래도 아니에요. 요번 주에는 짝꿍을 이렇게 따라서 가주는 게 한 주가 무탈할 수 있어요. 별것 아닌 거 가지고 갈등해서 사이가 그냥 이렇게 금이 갈 수 있고 멀어질 수 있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요럴 때는 내가 그냥 마음을 내려놓고 우리 짝꿍을 쫓아가는 게 좋아요. 자, 요럴 땐 새로운 인연을 만나도요, 내 눈에 크다 이렇게 꽂히진 않아요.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내가 또 표정이 급 바뀔 수 있어요. 그러시면 안 돼요. 표정만큼 마음은 못마땅해 하더라도 표정만큼은 빵긋빵긋 웃으시면서 상대에게 좀 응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요번 한 주도 행복해지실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지난주의 모습을 살펴보니까요. 지난주에는 내가 뭔가 해야 할 일이 있으면 그거 하느라고 다른 친구도 못 만나고 가족들하고 약속도 있었는데 조금 못해서 조금 불편한 상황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요, 잘하셨어요. 지난주에는요, 다른 사람들과 뭔가 합심을 해서 성과를 낼 때 내가 좀 희생하는 그런 상황이었다 그러면 아주 좋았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좀 희생을 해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내 어떤 사적인 부분을 못하면서 조금 절제하면서 여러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해줬기 때문에 뭔가 요거는 분명히 성과가 있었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지난주에는 내 주장을 펴기보다는 다른 사람들하고 맞춰서 어떤 일을 도모했다 그러면 그 일은 분명히 좋은 성과로 나타낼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내 마음은 조금 많이 불편하고, 아, 내가 이거 언제까지 이러면서 살아야 되지? 뭐 이런 생각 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잘하셨어요. 그렇게 참으시면서 인내하시면서 우리 복은 그런 곳에서 이렇게 만들어진다니까요. 그래서 지난주의 모습은 내가 좀 잘 참고 인내하시면서 보내신 모습이 있고요. 요번 주에 보니까 지난주에 이렇게 참다 보니까 화도 치밀고요. 또 뭔가 어긋날 일, 갈등할 일, 요게 초반에 좀 있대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자, 참고 뭔가 내가 참은 거에 대한 보상이 이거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더 큰 기쁨을 갖다 준다라고 하니까요. 너무 서두르거나 초조해하지 마세요. 그렇게 초조해하지 않아도요, 상황이 점점 해결되고 오히려 더 큰 결과를 갖다 주려고 한다라는 걸 믿고 지금 좀 인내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아요. 요번 주에는 변화 변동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그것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오히려 새로운 기회라는 걸 꼭 염두에 두시고요. 자, 조언을 보니까요. 아, 일이 많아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도모하느라 이리저리 바쁘고 갈등도 예상되긴 하는데요. 그것이 나쁘지 않대요. 오히려 좋은, 이게 솥단지가 커지는 모습이거든요. 뭔가 이렇게 일이 커지고 규모가 커지려 그러면 성장통이 있듯이 약간의 갈등, 아픔은 있지만 나쁘지 않아요. 분명히 이 일로 인해서 끝에는 환하게 웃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믿으시고 지금의 어떤 불편함, 아, 조금 마음 한켠에 스며드는 그 두려움 같은 게 있으시다 그러면 걱정하지 마시고 하시던 일 믿고 꾸준히 해 나가시면 분명히 아주 좋은 일이 솥단지가 아주 풍족해지는 그런 시기가 올 거예요. 자, 연애를 보니까요. 연애에서는 너무 서두르시면 안 돼요. 너무 급하게, 아, 저 사람에게 내가 이 어떤 만나도 도움이 될까? 앞으로 이대로 계속 가도 비전이 있을까? 왜 우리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요번 주에 그렇대요. 그 생각 때문에 머릿속이 실타래가 돼요. 아, 그러니까 짝꿍하고의 어떤 관계에서도 나는 계속 갈등을 한다는 거죠. 너무 서두르지 마시래요. 지금 내가 저 사람 도움 못 받을 것 같고 앞으로도 내가 하염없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 너무 성급한 판단은 오히려 나에게 독이 되고요. 둘의 관계는 차근차근 나아진대요. 그러니까 갈등했다고 해서 충동적으로 여기서 끝내 이런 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충동적인 어떤 판단, 내가 막 그런 생각, 극단적인 생각 이런 거는 좋지 않다예요. 요번 주에는요, 조금 조금씩 인내해 하면서 상대에게 기회를 좀 주세요. 내가 너무 급하게 판단하는 것 때문에 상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는 모습이 있어요. 내가 조금 급하다라고 보여지니까 연애적인 부분에서는요, 천천히 천천히 알아가면서 또 기다려주면서 저 사람의 뭔가 채워지지 않는 모습 기다려보세요. 그러시면서 한 주를 보내시는 게 좋아요. 자, 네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지난주의 모습을 보니까요. 지난주에는 뭔가 해왔던 일 아니면 기대했던 일에 성과가 있기를 굉장히 기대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될 듯 될 듯 하면서 이게 미뤄지거나 원래 원했던 만큼의 결과보다는 좀 못 미치는 그런 상황이 조금 있었다라고 보여져요. 아직은 인정받는 모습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주변에서는 나의 그 어떤 존재감 이런 거는 충분히 알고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있어야 되는데 결과는 조금 delay 되거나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내가 섭섭한 마음, 생각같이 믿었는데 뜻대로 되지 않은 모습이 좀 있어요. 이런 경우는요, 예기치 않게 지출이 생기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조금 당황스럽고 아, 이거 뭐지? 라는 황당한 그런 모습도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능력에 비해서 인정받지 못해서 내가 조금 아, 이거 방황이라면 방황, 아니면 이거 어떻게 해서는 억울하다는 생각도 들 수 있는 게 지난주에 있었어요. 근데 요 모습은요, 내 능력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운에서는 아직 지금의 모습은 아직 때가 안 됐다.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요번 주에는요, 지난주에 이어서 요번 주에도 내 능력에 비해서 결과는 미흡해요. 분명히 될 것 같은데 좋은 조건이에요. 모든 것들이 괜찮아요. 그런데 내가 좀 더 정상을 향해서 가고 있다 그러면 약간 마음을 비우셔야 돼요. 지금은 그 시기예요. 운이란 놈이 모든 게 구족돼 있고 모든 게 다 되어서 결과도 당연히 좋아야 되는데, 뭔지 모르게 잠깐 멈춰있는, 내 능력보다 이 평가나 결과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때를 기다려라. 이게 기다리면서 있는 것이 오히려 지금은 좋아요. 어떤 성과를 빨리 내려고 하시다 보면 갈등이 될 수 있고요. 오히려 뒤집힐 수 있는 게 있어요. 이럴 때는요, 마음 편하게 스스로 이렇게 명상하듯이 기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여기서 조언을 보니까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참 풀릴 듯 말 듯 했던 그 일이 좀 풀릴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자, 내가 혼자서 지금 계속 해오고 안 될 이유가 없는데 도대체 꼬일 이유가 없는데 왜 그러지 하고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신다 그러면요. 주변 내가 누군가의 도움, 조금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그 순간 나에게 어떤 내가 답답함을 토로했는데 그때 누군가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대요. 요번 주에는 나에게 사람으로 이렇게 도움을 주는 귀인이 있다라고 하니까 이런 주변 분들의 도움을 받고 충고를 받아들여서 일을 추진해 나가시면 풀리지 않는 부분이 조금 풀릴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번 주에는요, 빨리 이게 왜 안 돼? 어떤 결과적인 부분을 붙잡고 우리가 시비를 하게 되면 나만 힘들어요. 이럴 때도 있는데, 그죠? 그런데 타인이 와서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럴 때는 적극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애적인 부분에서 보니까요. 연애에서는요, 내가 받기보다는 주는 주간이에요. 12월 첫째 주에 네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요. 아, 내가 요번 주에는 짝꿍 있으신 분들은 하염없이 그냥 줘야 돼요. 근데 그 짝꿍이 알아주나? 안 알아줘요. 그래서 우리 섭섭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래도 그냥 내가 준 거에 내 스스로가 행복해지고 만족해지는 그런 상황이 온대요. 그래, 내가 이렇게 해줘서 내가 이렇게 뭔가 베풀었더니 아, 짝꿍도 좋아하니까 그걸로 괜찮아 라는 마음으로 있잖아요. 그러면 이때 하늘에서 꽃비를 주는 건요, 예기치 않게, 내가 하는 일에서의 어떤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참 묘하게 내가 요 사람에게 잘했으면 요 사람에게서 바로 나에게 어떤 도움이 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우주에서의 어떤 시스템을 보니까요, 내가 다른 곳에 어떤 도움을 줬더니 이게 돌아서 다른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주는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흔한 말로 우주는 조화를 부린다 그러잖아요. 요번 주에 내가 짝꿍에게 뭔가 선물도 하고 끊임없이 이렇게 베푸시면요, 하는 일에서 어떤 도움으로 내 일에, 내가 맡겼던 일의 도움으로 올 수 있으니까요. 내 짝꿍한테 잘하시고 내 주변 분들에게 잘하시면 아마 좋은 일이 생기실 거예요.